도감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, 확실히 난 것 같아요.
어, 아까보다 훨씬 낫지 않아요?
아무래도 좀 얼굴이 깨끗한 편이면 사람이 훨씬 더 밝아 보여서 도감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뭔가 잡티 없이 좀 깨끗하면 성격도 좀 좋지 않을까?
좀 더 생기 있어 보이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어, 딱히 없고 로션이랑 스킨 사용합니다. 아, 비비크림은 약간 화장하는 느낌이라서 약간 좀 어색해 보여서 잘 안 바르는 편입니다.
좀 티가 나는 느낌? 너무 하얗신 느낌?
목이랑 좀 색깔 차이가 좀 심하신 것 같아요.
좀만 더 자연스러웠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
네. 톤업 크림이에요?
어, 퍼프도 들어있네요.
근데 이거 발라도 똑같지 않을까요?
이거 발라주면 될까요?
근데 확실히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퍼프 있으니까 훨씬 편한 것 같아요.
눈 위로 떠주시겠어요?
음, 헉, 진짜 엄청 촉촉하고 얼굴도 환해 보여요.
오, 진짜 이게 확실히, 네, 확실히 난 것 같아요.
어, 아까는 좀 많이 떠 보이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 피부에 착 달라붙는 느낌? 그리고 되게 화사해지셨어요, 더.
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?
빨리 사세요, 이거. 당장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완전 잘 어울리세요, 진짜로.